10분.
에이, 거짓말 치지 마요.
<laughs> 전복.
타러 가려고요. 아니면 시비를 걸면 안 되지.
에?
그래?
<laughs> 저 미쳤어요. 오, 오. 욜로하, 욜로하, 욜로하. 우와, 꺄! 이, 안녕! 안녕, 으앙, hi, 꺄! 안녕, 사랑해요, hi요, hello, 안녕, hi, 오빠, 따나, 수고했어, hi hi, hi. 댓글 다 읽는 중. 이렇게 하면 다 읽을 수 있네.
아, 기름이 엄청 싸네.
아까 저희가 출근 하기 전까지 비가 와가지고
아까 비 왔어요?
아까 형 앉았잖아요.
비 안 왔는데?
아까 비 왔어.
그래?
요즘 왔죠? 맞아요. 염색했습니다.
아, 그래요. 염색했네.
맞아요.
왜 했어요, 염색?
별 다른 그건 없고요. <laughs> 그냥 이 탈색 머리를 한 지 너무 오래되기도 했고 머리 말릴 때 너무,
그렇죠. 불편해요.
네, 너무 오래 말려가지고 거의 한 10분?
오래 말려야 돼. 에이, 거짓말 치지 마요.
<laughs> 진짜요.
10분 이상 말린다고요?
<laughs> 안 말려요, 머리가.
에이, 머리도 안 잘랐어요? 자르긴 잘랐죠.
앞머리 완전 좀 자랐어요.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늘. 빈형 오늘 점심도 안 먹었던데요?
에이.
왜 살을 빼시나요?
아니, 뭐 그런 건 아닌데. 아니, 뭐 그런 건 아닌데. 그냥 별로 먹고 싶지 않은 공복을 유지하고 싶은.
아, 공복, 말복, 초복,
네, 공복을 유지. 이따가 운동 갔다가 자전거 타러 가려고요.
전복. 뭐라고요?
자전거 타러 갔다.
<laughs>
러닝 했었는데 뛰다 죽을 뻔했어. 그때 엄청 더웠었거든요.
뛰다가?
더웠는데 제가 이제 타이즈랑 다 이 바람막이랑 다 입고 땀 내려고 했는데 와 진짜 물이 진짜 그 땀이 한 웅덩이가 진짜 이거 사진을 찍었 놨어야 되는데
아, 지금 날씨에 런닝은 진짜 오바다, 오바. <laughs> 죽어. 그래, 지금 뭐 가을이나 그럴 때는 할 수 있는, 여름엔 <gasps>
약간 진짜 호흡 곤란이어가지고 죽을 뻔했어.
상상도 못한다.
죽지 않았지. 쉽게 안 죽어요.
형 앞머리 떼달래요.
해볼까요?
<laughs>
짜잔.
또 있어?
네.
<laughs> 오.
민머리가 됐네요.
아예 완전 많이 붙이는구나.
두 개가 지금 있는데.
형 진짜 많이 잘렸다. 약간 그거 같다.
감사합니다.
아, 냄새.
약간 형 그거 같아. 배추도사.
배추도사를 알아요?
몰라요. 그냥 근데 캐릭터는 알아요. Yo yo.
자, 댓글에 키키키가 많네요.
깜짝 놀랐어 나.
제 머리가 그렇게 웃겨요? 저 좀 웃겨요 사실 좀. Alive 기다려진대요.
아,
아, Alive.
아예 안 나왔나?
네, Alive에 대한 스포를 해볼까요?
언제 나오지? <laughs> 언제 나오지?
9월에 나고요. 9월 1일?
아, 근데 이거는 스포하면 안 될 것 같아. 이거 광고가 켜있으니까.
약간은 해도 되지. 약간 해도 돼.
아, 그래요?
마음에 드는 파트가 있어요. 저는 브릿지 파트가 마음에 드는데 산하 씨랑 저랑 주고받는 파트가 있어요.
왜? 어디?
문득 저는 그 파트 좋아합니다. 산하 씨도 그 파트 좋죠?
네, 저도 그 파트 좋고, 네, 그 파트 좋고, 그 뭐냐, 코러스도 좋아요.
저 뭔가 약간 벅차오름이 느껴져서 코러스 좋지.
빙, 끙, 북 이렇게 컷 터지는 게.
바지 귀여운
<laughs> 예.
바지가 웃고 있네요. 아유, 웃고 있는 게 아니네.
목표정.
죽었네.
이, 이.
아, 입덕 10일차 아로하라고 합니다. 오, 10일.
오, 신기하다.
10일이면 10일을 걸면 안 되지.
예, 약간, 에? 에?
<laughs>
이런 모습도, 네, 적응하셔야 됩니다.
예. 산하야, 입안을 보여줘. 갑자기요.
<laughs>
이 댓글을 보면 코로 넣어달래요.
뭘요?
몰라요. 당신과 결혼해도 될까요? 분위기는 좋아 보인다. 우리는 불타고 있습니다. 불타면 안 돼요.
와, 등, 어깨 굵기 미쳤대요.
어?
<laughs> 그니까.
그게 보여?
한번 보여줘요, 이렇게 형. 딱. 이렇게 까서 미쳤어요, 근데. 이거 지금 카메라로 안 보이는 건데, 지금 제 손이 이렇잖아요.
안 보여.
근데 대박이에요.
이른 아침 꿈꿀 때부터
이렇게 잡힌다니까, 이렇게. 어땡. 내 어깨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작게 잡히는데, 형은 이렇게 이렇게 잡혀.
하루에도 몇 번씩 찬바람이 불어오네요. Sweetie, sweetie, sweet you. 아주 잠깐일 거예요.
<laughs>
드림캐쳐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.
아, 그 제주도 여행에 갔을 때 그 카페
그러니까요. 산하 씨 그거 왜 안 했어요? <laughs> 이 목소리가 접니다.
<laughs> 그걸 내가 어떻게 얘기해, 그 사람한테.
<laughs> 아니, 이 방법도 있지. 노래를 똑같이 내가 따라 부르는 거야. 꿈속에서 만나요.
아, 괜찮으세요? 이렇게? <laughs> 예쁜가?
꿈속에 결제해주세요.
<laughs> 아, 진짜 깜짝 놀랐어.
않나요? 그러게 제주도에서.
거기서 드림캐 타이틀 말고도 그거 때가 아로하였지 않았을까.
그쵸. 제주 아로하.
왜요?
에?
<laughs> 왜요?
아, 이거 제주 아로하라고요.
아, 저는 결제할 때 딱 그 후렴이 딱 나오면 형 목소리가 들리는데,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 하면 우리 노래더라고.
신기했지.
깜짝 놀랬지. 비니 팔 때문에 미치겠어요.
또 미치면 안 되죠.
<laughs>
찍어줄게요, 그렇지.
아니, 괜찮아요.
아, 주세요.
<laughs> 아, 괜찮아요.
자, 산하가 여행을 갔습니다. 3333.
와, 와, 나무다. 와, 오늘 날씨 좋다. 와, 우와, 차다. 차야. 아유. <laughs> 아, 공기. 아, 아.
보면 난 항상 마포대교.
양화대교인데.
마포대교로 써있어서 마포대교.
아, 아가 옷 입었으면 좋겠다.
아가 오히려?
<laughs>
그게 참 맞겠다 그거.
아, 오늘은 꼭 날씨가 좋으니 산책,
산책.
산책? 아, 가다가 그 빈이 형 만날 수도 있으니까요.
그렇지. 만나면 놀라지 마세요.
음료수라도 네, 빈이 형이 사준다고 합니다. 네. 그러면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
바이바이.